안녕하세요. 알비즈TV Liam입니다. 오늘은 힘들 때 힘이 되는 건강보험의 특별한 혜택, 본인 일부 부담금 산정특례 제도를 이야기합니다. 건강보험은 사회보장제도의 하나로 사회보험입니다. 사회보험은 국민에게 발생하는 사회적 위험을 보험의 방식으로 대체함으로써 국민의 건강과 소득을 보장하는 제도로 정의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에는 5대 사회보험으로 건강보험, 국민연금, 노인장기요양보험, 그리고 산재보험, 고용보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은 과중한 의료비 부담을 경감시켜주고 국민 간의 균등한 의료 혜택과 그리고 국민의 건강권 실현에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선진화될수록 보장성 강화와 중증 환자나 장기적 치료 환자, 또 고액 진료비 환자에 대해서 혜택을 강화하는 쪽으로 지향해야 합니다. 예전에는 주변에서 가족 중에 중증 환자나 난치성 환자가 있으면 과도한 진료 비용으로 인해서 가정경제가 어려워지는 안타까운 상황을 종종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근래 들어 이런 부분은 많이 해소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암이나 심장질환, 또 뇌혈관질환, 희귀 난치성 질환 등은 고가의 의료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건강보험에서는 이러한 중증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의 의료비를 줄여주는 산정특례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확한 명칭은 본인 일부 부담금 산정특례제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인 일부 부담금 산정특례제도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본인 일부 부담금 산정특례제도란 건강보험에서 희귀 및 난치성 질환이나 암 등 이 중증 환자로 고액 진료비가 발생하는 대상을 정하고 본인 부담금을 경감해주는 제도를 말합니다. 보건복지부 고시 본인 일부 부담금 산정특례에 관한 기준에 따르는데요. 의료기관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의료기관 관련해서 20년 넘게 일해온 저도 사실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쉽게 하기 위하여 여기서 우리 주변에서 자주 접하는 질환 중심으로 요약해 보았습니다. 여기에다 등록 절차나 방법 등 혜택을 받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을 중심으로 중요 사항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특히 희귀난치성 대상 질환 등은 워낙 그 범위가 넓어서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하는 방법을 소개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산정특례에 관한 기준에 따라 산정특례 대상을 9개 항목으로 요약해 보았습니다. 외래진료부터 결핵 및 잠복결핵 이 7가지 항목은 혜택에 해당되겠고, 고가 특수의료 장비와 약국 본인 부담률은 2가지는 가중 항목이 되겠습니다. 7가지 혜택 항목에 대해서는 뒤에서 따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여기에서는 고가 특수의료 장비와 약국 본인 부담률에 대한 가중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CT나 MRI, PET 촬영을 하게 되면 입원해서 진료를 받게 되면 입원 진료 본인 부담률 적용을 받는 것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특수검사는 입원을 하여서 검사를 하여도 외래 진료 기준을 적용을 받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입원 진료에 대한 본인 부담률인 20%가 적용받지 않고 외래 진료 기준인 의원의 경우에는 30%, 병원은 40%, 종합병원은 50%, 상급종합병원은 60%의 본인 부담률을 적용받게 됩니다. 약국 본인 부담률 산정특례는 감기 등 100대 경증질환으로 상급 종합병원이나 종합병원을 이용한 후에 그 처방전으로 약국에서 약을 받을 때 본인 부담률이 40에서 50%로 높아지는 예입니다. 주요 질환과 신청 절차 등에 대해서 표를 요약 정리해 보았습니다. 표에서는 주요 질환에 대해서 특례 기간과 본인 부담 그리고 신청 절차 등 행정 절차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행정 절차 중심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청 절차입니다. 신청 절차는 직접 신청 방식과 병원 신청 방식이 있습니다. 직접 신청은 담당 의사가 확진하여 발행한 건강보험 산정특례 등록 신청서를 작성해주면 이것을 환자분이 가지고 건강보험공단에 직접 제출하는 방식이고, 병원 신청은 확진 후에 역시 신청서를 작성하여 이때는 병의원이 EDI라는 전산을 통해서 제출을 하게 됩니다. 병원 신청이 환자분 입장에서는 훨씬 편리하기 때문에 병원 신청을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 또 대부분의 병원이 병원 신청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신청은 환자분이 전적으로 책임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심장이나 뇌혈관 질환, 중증 외상의 경우는 별도의 등록 절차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양기관에서 청구하는 것만으로도 혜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치료기관을 변경하여도 기간 내에 1회 등록만 하면 되는데, 결핵 같은 경우는 의료기관을 옮길 경우에는 기관마다 재등록을 해야 됩니다. 특례 적용은 확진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신청할 경우에는 확진일부터 소급 적용을 해줍니다. 근데 확진일로부터 30일 이후에 신청할 경우에는 소급 적용이 되지 않고 신청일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30일 이내에 신청할 수 있도록 하셔야 합니다. 재등록이 있습니다. 재등록은 암 같은 경우 특례기간 5년 종료 시점에 잔존암이나 전이암이 있어서 재발되어서 또는 항암치료 중인 경우에는 종료 1개월 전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희귀난치성 질환은 특례기간 5년 종료 시점에 해당 질환으로 현재 계속 치료를 받는 경우에는 종료 3개월 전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 산정특례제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국민건강보험 홈페이지에서 정책센터, 의료비 지원, 본인 일부 부담금 산정특례제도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건강보험 재정이나 대상 질환 규모 등을 검토하여 지속적으로 혜택은 확대될 것입니다. 산정특례에 따라 본인 부담금이 5 내지 10% 정도로 낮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병원의 진료비가 높다고 인식되는 경우가 많았을 겁니다. 이는 대부분 비급여 때문입니다.
특히 중증질환의 경우 상황이 긴박하고 또 환자의 상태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반복되는 검사 횟수가 많고 비급여 약제나 치료재료, 검사 등을 많이 포함하게 됩니다. 본인 일부부담금 산정특례제도의 대상에서 비급여는 제외되기 때문에 혜택을 받아도 집중치료기관에는 진료비가 높게 발생합니다. 하지만 집중치료기간이 지나면 진료비에 대한 고려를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뇌출혈로 수술을 받게 되면 30일 동안 산정특례 혜택을 받습니다. 건강보험 급여 진료비가 100만원이라면 본인 부담은 5%인 5만원만 지불하면 되겠죠. 그러나 30일이 지나면 20%인 무려 4배의 20만원의 진료비를 지불해야 합니다. 또 중증질환은 주로 상급종합병원에서 치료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중치료가 끝나고 환자 상태가 안정되어도 환자나 보호자는 발병하기 전에 완전한 상태가 되어야 치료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치의 퇴원이나 전원 권유를 잘 따르지 않는 경우가 실무에서는 종종 발생합니다. 상급종합병원의 경우 종별 가산율도 높기 때문에 같은 진료라 하더라도 진료비가 높습니다. 그리고 비급여 진료비는 병원마다 다르고 큰 병원일수록 관행수가가 병원이나 의원 등에 비해 높게 책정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러한 여러 상황을 고려하여 산정특례 기간 종료 시점에 주치의와 상의하여 퇴원이나 전원 등의 판단하는데 진료비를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본인 일부부담금 산정특례제도는 해당 질환으로 진단이 되면 진료받던 병원에서 사용하는 의료정보 시스템이 있어서 대부분 잘 안내를 해줍니다. 그러나 실무에서 일을 하다 보면 종료일자나 또 갱신일자가 지나면서 갑자기 진료비 부담이 몇 배가 되는 순간에 환자분들이 당황해하는 경우를 자주 접하게 됩니다. 제도가 워낙 복잡하고 또 자주 변경되다 보니 환자 개개인에게 여기까지는 명확하게 안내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일반 사보험도 그렇지만 보험의 적용 범위나 기준은 일반적인 상식으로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건강보험 역시 보험이기에 마찬가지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런 게 있다더라 라고 아는 것과 있는지도 모르고 대응하는 것은 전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중증질환이나 고비용 진료비 발생 질환에 대해서 본인 부담을 줄여주는 건강보험 혜택이 있다는 것을 알리는 시간이었습니다. 더 소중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알비즈TV Liam입니다.